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병원에서 활동하고 있는 건강 전문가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닥터웰빙 TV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이곳은 의사들이 평소에 잘 말하지 않지만 건강하게 오래 살기 위해 꼭 알아야 할 비밀을 전하는 곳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하나 물어볼게요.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서울인가요? 부산인가요? 아니면 고향의 조용한 마을인가요? 그리고 오늘 아침 식사는 하셨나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침은 입맛이 없어서 커피만 마셔요. 빵 한 조각으로 때워요. 하지만 여러분, 아침 식사는 하루의 건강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식사입니다. 특히 50세 이후에는 아침을 어떻게 먹느냐가 하루의 에너지와 노화 속도를 좌우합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환자들에게 권하고 있는 아침에 먹으면 좋은 음식 TOP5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5가지만 기억하시면 하루가 달라지고 몸이 훨씬 가벼워질 겁니다. 쪽 1. 계란. 하루를 여는 완벽한 단백질. 계란은 아침 식사로 가장 완벽한 음식 중 하나입니다. 단백질이 풍부해서 포만감이 오래가고 혈당을 안정시켜 오전 내내 에너지를 유지하게 해줍니다. 많은 분들이 콜레스테롤 때문에 계란은 나쁘다고 오해하지만 사실 계란은 좋은 콜레스테롤 HDL을 높여 심혈관 건강을 지켜줍니다. 68세 남성 환자분은 아침엔 식사하기 귀찮다며 커피만 드셨습니다. 제가 계란 한 개만 드셔보시라고 했더니 아침 피로가 사라졌다고 하셨어요. 아침에 삶은 계란 한두 개 드세요. 토마토나 채소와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더 좋습니다. 쪽 2. 오트밀. 혈당을 안정시키고 혈관을 깨끗하게. 오트밀, 즉 귀리는 아침 식사로 세계 의사들이 추천하는 대표적인 음식입니다. 식이섬유, 베타글루칸이 풍부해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당을 일정하게 유지시킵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에게 좋은 이유는 소화가 잘 되고 장 건강을 도와 하루를 편하게 시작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72세 여성 환자분은 늘 빵과 잼으로 아침을 드셨는데 오트밀로 바꾸고 나서 배가 더부룩하지 않고 속이 편하다고 하셨어요.
오트밀에 두유나 저지방 우유를 넣어 드세요. 바나나, 사과, 견과류를 추가하면 맛과 영양이 더 좋아집니다. 쪽 3. 과일. 자연이 주는 비타민 알람. 아침은 비타민을 흡수하기 가장 좋은 시간입니다. 과일은 비타민 C, 항산화 물질, 수분이 풍부해 몸의 독소를 배출하고 피부를 맑게 해줍니다. 하지만 주스보다는 통째로 먹는 과일이 훨씬 좋습니다. 주스에는 당이 많고 섬유질이 부족하기 때문이죠. 아침에 사과, 키위, 베리류 과일을 드세요. 식사 직후보다는 식사 30분 전에 먹는 것이 좋습니다. 쪽 4. 우유와 유제품. 뼈와 뇌를 지켜주는 첫 번 한 잔. 50세 이후에는 칼슘 흡수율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그래서 아침 한 잔의 우유는 뼈를 지켜주고 두뇌에 에너지를 공급합니다. 우유에는 칼슘, 비타민 D, 단백질이 들어있어 근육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만약 유당 불내증이 있으시다면 두유나 아몬드 밀크로 대체하셔도 좋습니다. 65세 여성 환자분은 매일 아침 우유 한 잔을 마시기 시작한 후 피부가 좋아지고 잠이 깊어졌다고 하셨어요. 아침이나 자기 전 따뜻한 우유 한 잔 드세요. 견과류나 바나나와 함께 섭취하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 쪽 5. 견과류. 작지만 강한 아침 습관. 아몬드, 호두, 해바라기씨, 치아씨드 등 견과류는 작은 크기 안에 건강 지방, 단백질, 오메가3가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뇌를 깨워주고 혈관을 유연하게 해줍니다. 70세 남성 환자분은 기억력이 떨어진다고 하셨는데 아침마다 호두 3개, 아몬드 몇 차를 드시게 했습니다. 2달 후 머리가 맑아지고 집중이 잘 된다고 하셨어요. 아침마다 한 줌 20에서 30g 정도 드세요. 오트밀이나 요거트에 넣어 드시면 더 좋습니다. 마무리. 아침 습관이 하루를 바꿉니다. 여러분, 아침을 거르면 몸이 피로해지고 두뇌의 에너지가 떨어집니다. 좋은 아침 식사는 하루의 건강을 지키는 첫 번째 걸음입니다. 오늘부터 이 5가지를 기억하세요. 계란으로 단백질 보충, 오트밀로 혈당 관리, 과일로 비타민 충전, 우유로 뼈와 뇌를 보호, 견과류로 심장과 기억력 강화.
작은 습관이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피부가 맑아지고 에너지가 달라집니다. 저는 서울대학교 병원에서 활동하고 있는 건강 전문가입니다. 이곳은 닥터웰빙TV입니다. 오늘의 아침이 100세의 건강을 만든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은 아침에 어떤 음식을 드시나요? 이 중에서 가장 자주 먹는 음식은 무엇인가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활기찬 아침과 건강한 하루를 응원합니다.